안녕하십니까. 저희는 STPT 팀입니다. STOCK PORT라는 팀이고 팀원은 위승주, 노정윤, 유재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할 프로젝트는 한국 주식 포트폴리오 backtesting 웹서비스입니다. 저희는 데이터 기반 투자 의사 결정을 지원하는 서비스를 개발했습니다. 먼저 왜 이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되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주목한 핵심 질문은 한국 투자자들에게 맞는 backtesting 환경이 있는가였습니다. 현재 한국 시장에 특화된 backtesting 도구의 부재가 투자자들의 의사결정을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문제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존 backtesting 도구들은 대부분 미국 자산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어 한국 시장 분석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두 번째, 최근 한국 개인 투자자가 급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 적합한 도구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세 번째 문제는 한국어 미지원입니다. 기존 도구들은 영어 인터페이스로 제공되어 국내 투자자들에게 진입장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주식 코드나 코스피 벤치마크가 없어서 우리 시장에서의 성과 비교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저희가 개발한 것이 바로 이 StockPort입니다. StockPort는 국내 주식에 특화된 backtesting 웹 서비스로서 한국 투자자들을 위한 맞춤형 플랫폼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핵심 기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완전한 한국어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진입장벽을 없앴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의 4,300개 이상의 종목을 모두 커버하고 10년치 과거 데이터를 제공하여 충분한 backtesting이 가능합니다. 넷째, CAGR, MDD, Sharpe ratio 등 핵심 성과 지표를 자동으로 계산을 해주고 있고, 마지막으로 코스피 벤치마크와의 비교를 통해 시장 대비 성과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기술 스택을 소개하겠습니다. Frontend는 React와 TypeScript로 구성을 했고, 차트 시각화를 위해 EChart를, styling은 Tailwind CSS를 사용했습니다. Backend에서는 Spring Boot framework에 MySQL 데이터베이스를 사용을 했으며, 한국투자증권 API를 통해 시세와 과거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다음은 시스템 아키텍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수집 및 저장 단계입니다. 한국투자증권 API를 통해 시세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MySQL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합니다. 현재 64만 건 이상의 레코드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처리와 시각화입니다. Spring Boot에서 전략 계산, 지표 산출, 벤치마크 비교를 처리하고 React와 EChart를 통해 성과 차트, 테이블, 지표 카드를 사용자에게 시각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서비스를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저희가 개발한 서비스인데요. 저희는 포트폴리오와 마켓, 여기서 이제 시장가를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예시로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주봉, 월봉, 연봉, 그리고 10년까지 볼 수 있고 이렇게 캔들봉 차트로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backtesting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일 같은 경우는 예시로 2020년도로 잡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종료일과 시작금 그리고 rebalancing 주기를 확인할 수 있으며 자산은 가장 대중적인 삼성전자를 비중 100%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backtest 시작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포트폴리오와 벤치마크 비교 그리고 월별 자산 추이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월별 수익률과 월별 최대 낙폭까지 확인을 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